자, 여러분, 자, 이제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면역 체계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Endocrine, 소위 말해서 immune system 중에서 endocrine이라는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전체의 몸을 방어 체계를 갖고 있는 그 체계가 우리 몸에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전체를 크게 관여하는, 소위 말해서 도로로 말하면은 경부선을 관통하는 그런 횡단 또는 종단을 하는 그런 어마어마한 면역체계를 갖고 있는가 하면, 또 우리 몸에는 paracrine이라 해서 이 조직 수준에서 오장육부 수준에서 담당하는 paracrine이라는 endocrine 시스템이 있는가 하면은, 또는 이 200조 내지 400조에 해당되는 그 모든 세포들이 각자가 자기 자신의 defense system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암 걸린다는 것은 참 기적과 같은 것이고, 또 암 안 걸린다는 것도 또한 기적과 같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포 안에는 수많은 의사가 있는가 하면 또 이 안에는 수많은 autocrine system에 의해서 이 자체 안에서 모든 의사, 약사, 뭐 간호사, 뭐 재활 담당, 뭐 작업치료사, 별의별 간병인까지 다 여기에 다 안에서 각자의 맡은 역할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루에 200조 내지 400조에 해당되는 우리 몸의 이 세포 중에서 약 10만 개가 돌연변이를 일으켜서 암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나 암이 발현됐다고 해서 다 그대로 우리가 암 걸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대로 그 10만 개의 세포가 암으로 병 걸렸다 하더라도 그 자체 내에서 소위 말해서 apoptosis라는 스스로 자살하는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자, 나는 안 돼. 나는 옆 사람한테 피해를 안 끼치겠다 해서 스스로 사라져버리는 소위 말해서 apoptosis라는 시스템을 갖고 있어서 자기가 신호를 딱 주고 자기가 이 세상에서 떠나버립니다. 그래서 이걸 세포 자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세포 자살은요, 나쁜 것으로 볼 필요 없는 것이 우리 몸이 신체가 정자와 난자가 수정되었을 때 몸이 네모나게 또는 타원형으로 생겼다 하더라도 거기에 이 벙어리 장갑 같은 이 손이 만들어졌을 때 이것을 다 잘라야 되잖아요. 처음에 아기가 탄생됐을 엄마 뱃속에서 수정됐을 때는 이 벙어리 장갑처럼 이렇게 자라잖아요. 그러면 이 벙어리 장갑이 나중에 이걸 잘라야 손가락이 되잖아요.
또 이것만 잘라야 됩니까? 목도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걸 잘라야 목이 이렇게 움직이죠. 팔도 붙어 있는 건데 이 팔을 잘라야 이 드르르 해야 이 팔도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옷을 만들 때 패턴을 하는 것처럼 이 바지를 만들듯이 이 다리 사이를 잘라야 되고 손과 팔 사이를 잘라야 이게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는 apoptosis라고 합니다. 그러면 apoptosis는 우리가 발생학, embryology, 그러니까 발생학 수준에서만 엄마 뱃속에서만 작동되는 것이 아니라 일평생 동안 apoptosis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포가 자기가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없다 싶을 때는 스스로 apoptosis를 운행해서 스스로 발현되지 않고 이 세상에서 사라지면은 여기에 백혈구 와서 이걸 잡아먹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깨끗하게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시스템 우리는 autocrine immune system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갖고 있는 우리 거대한 항공모함 같은 이 세포 유기체의 조합이 인간인데, 오늘 여기에 세포 간의 대화, 소위 cell to cell communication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대화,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엄마와 아빠 사이에 대화가 있고, 아빠와 아기 사이의 대화, 엄마와 아기 사이의 대화, 친구 간의 대화, 형제 간의 대화, 자매 간의 대화, 또 정치인들 사이의 대화. 이 소위 말해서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화로 해결해야 될 부분이 있고 상호 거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cell to cell, 나 세포는 너 세포에게 대화를 걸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대화를 하면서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소위 말해서 endocrine, 이 먼 거리의 대화도 있지만, 이 바로 옆 동네의 대화도 있지만, 바로 붙어 있는 세포들 간의 대화도 있습니다. 자, 발끝에 내가 못이 찔렸다. 그러면 이 파상풍 걸리잖아요. 여기서 만약에. 그러면 이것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내 몸에서 빨리 내려가서 이 defense system을 작동시켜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 신경세포를 타고 들어와서 얘네들이 신경경직을 일으켜서 우리 몸이 뻐둥뻐둥해지는 그런 치사율이 아주 높은 파상풍에 노출됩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이 와도 우리가 다 죽지 않는 것은 바로 이 머리 끝에서 발끝까지의 endocrine system, 즉 immune system 중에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연결되어 있는 방어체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말고 세포와 세포, 세포가 인접되어 있을 때 그 인접되어 있는 세포끼리의 이 대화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대화는 바로 어디에 사느냐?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수많은 안테나, 이 안테나와 같은 이 당사슬들이 있어서 얘네들이 작동을 해서 모든 일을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서 이 안에 들어가서 secondary signal, 2차 신호 전달을 통해서 핵까지 전달해서 핵이라는 우리 headquarter 머리에서 모든 방향을 지시합니다. 그래서 10만 개에 해당되는 이 현미경의 발달로 인해서 이 모든 것이 밝혀져서 이것들이 전부 다 2차 신호 전달 물질에 해당되는 이 많은 일들을 함으로써, 자, 바깥에서 뭐가 있느냐? 자, 이 안에 이 세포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소장에서 만들어낸 이 모든 융털돌기를 통해서 받으면 이 모든 이 영양소를 간을 통해서 해독을 시켜서 그다음 결국 세포로 이 혈관을 통해서 전달되는데, 전달되면 뭐 하겠습니까? 이거를 신호를 받아서 이제 밥 갖고 들어갑니다 했을 때 가져오지 마라 해버리면 못 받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게 아니라 여기에 이 안테나, 소위 말해서 당사슬이 없다면, 모자란다면은 이 신호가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신호가 전달 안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세포가 쫄쫄 굶거나 배가 터지거나 해서 비만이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기아 상태로 가서 이 세포가 굶어 죽거나 비만 세포가 돼서 아주 터져서 당뇨로 넘어가기도 하고, 또 고지혈증으로 넘어가기도 하고, 또 고혈압으로 넘어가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 결국은 vicious cycle, 악순환에 의해서 우리 간에도요, 소위 말해서 2차 당뇨 환자들처럼요, 간에 모든 영양소를 저장해야 되는데 이 간 주위에 있는 이 안테나가, 즉 당사슬이 제대로 없으면은 이 간에다가 이 모든 것을 저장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연락이 되지 않습니다. 연락이 되지 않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 결국은 이 우리 몸 속에는 하나도 저장되지 못해서 hypoglycemia, 즉 저혈당을 일으킬 만한 그런 충분한 악순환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세포 간의 대화는 이렇게 중요한데 이 세포 간의 모든 대화의 채널은 여기에 당사슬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글리코 스토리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아주 정말 할 얘기 많습니다. 이것은 제가 오늘 이야기할 시간이 없고, 이것은 앞으로 한 장 한 장 넘어가면서 제가 모든 일담을 제가 나눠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현재 의학 수준에서는 이것이 어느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까? 자, 그러면은 요새는요, 이건 의학 교과서가 아니라 생물 교과서에도 실리고 초등학생들에게도 쓰이고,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보다 조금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더 이것이 있고, 또 MIT 같은 경우는 이제 신기술로 해놔서 New Technology of New Generation, 새로운 세대에 걸맞는 새로운 기술이라고 아주 극찬에 맞았는데, 이런 앞으로 우리가 공부하게 될 이 글리코 영양소는 이미 이제 남 얘기가 아니라 우리들의 얘기며, 앞으로 우리 자식들에게 대해서 우리의 후세대들에게는 이것이 이제까지 우리가 먹던 영양제의 이상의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한 모든 얘기들은 수많은 책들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자세한 얘기를 앞으로 하나하나 얘기하겠지만 제가 재밌고 정말 200세까지 우리가 살 수 있는 소위 말해서 기네스북에 오를 만한 우리가 좀 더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이 강의를 경청해 주시면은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도 꾹꾹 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힘이 나서 더 열심히 이 강의를 올리겠습니다. 여담입니다만은 제가 영어 강의하고 노래 찬송과 또 피아노 이런 걸 치면서 목사로서 설교도 하고 하지만 결국은 제 전공이 이 의학적으로 biochemistry이므로 이것에 대해서 제가 아주 확실한 강의를 하려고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